네, 블로우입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스타 즐겨볼게요. <laughs> 상대방 잘하겠죠? 일단은 우리 저그 프로. 오케이. <laughs> 또 저그인데요? 우와. <laughs> 깝도이랑 세판했대요. 깝도이님이랑. 쩐다. <laughs> 오. 진짜 잘하시죠? <laughs> 이 BJ분들이랑 하는 거 진짜 영광이다, 영광. 쟤 또 왜 이렇게 빨리 왔어? <laughs> 가. 왜? 뭐 하려고 왔어? 뭐 하려고 그렇게 시간 끌고 있어? 가. 알았어, 포지 올릴게, 포지 올릴게. 포지 올리라고 시위하는 거지? 아, 포로를 체크해볼까요? 포로를 체크해볼까요? 포로 귀찮아요. 아유. 하지만 전략과 전술이니까 여기도 포토 빠르네요. 일단은 저도 입구 맞고, 일단 투넥, 일단은 뭐 없고, 요거 무빙 해볼까요? 예, 오반 것 같아요. 빨리 테크 올려서 요번엔 dragoon 위주로 뽕뽕 뽑아볼게요. 일단은 올립시다, 테크. 올라가자, tech. Zealot들 나오고요. 뭔가 미안한데? <laughs> zealot이 하나밖에 없어서.
응? 응. 근데 이게 저는 아시아 서버에서 하니까 BJ분들을 만날 기회가 없는데 BJ분들 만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만 봐도 너무 잘하시잖아요. 근데 같이 하면 진짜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그냥 우리 친구 찍어 놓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테크 올립시다. 제가 다녀올게요. 찔름 되지. 이번엔 pylon 부족할 일은 없겠는데요? 안녕. 오. 성큰이 5개. 저는 견제를 가게 했어요. 제가 더 테크가 빠르대요. <laughs> 좋네요. 일단은 가스를 조금 더 늘려서 벌써 견조심이래요. 견 타이밍이긴 하죠. 오, 벌써 견. 일단은 가스 빨리 또 모아서 이거 찍어야 되는데. 지짐이 찍어야 되네. 지짐이 찍어야 돼. 지짐이 찍고 싶어. 지짐이 찍고 싶어. 지짐이, 지짐이, 지짐이. 그렇지. 넥서스 하나 더 갈게요. 그래도 안에 포토 아무것도 없는 거 좀 너무했나? 그러진 않겠죠? 일단은 지짐이 뽑아야 되니까, 지짐이 아닌 우리 templar 뽑아야 되니까. 오케이. 셔틀 나오시고, 하나 templar 바꿔드리고, 내 templar잖아. 어이구. 괜찮아요. 이제 바로 못 치실 거니까 괜찮아요. 오케이. 포토 하나 서비스.
그래서 지집이 땡기고 가스도 이제 원활하게 돌아갈 거고요. 아이고, 여기 두 개. 그 다음에 게이트 늘리고. 오, 뭐야? 너 뭐야?
Guide me. Research complete.
너 뭔가 불안한데? 저게 왜 떠있지? 떠있으니까 뭔가 불안한데? 지지러 갑시다. 이 게이트 라인 따라서 dark와 dark drop이구나. 롤. Dark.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바로 됐니? 아직 안 됐어? Dark가 왜 이렇게 많지? 아, 쌤 dark다. 아까 Overlord 왜 왔을까요? 당황하긴 했는데 lurker 막 3cm 이런 거지. 아이고. 저는 저그 날리고요. 오, 널 good. 3cm를 우리가 했네요. 오케이. 저는 저그를 지지고 저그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Upgrade complete.
Dark가 왜 많이 왔을까요? 오늘 키보드가 진짜 이상하게 들리네요.
일단 dark들 뽑아야겠죠? 저기도 지질 거니까. 가봅시다. 어이구, templar 먼저 긁었네. 이걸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다들 우리 편이 뭐 잘해서 <laughs> 막 엄청 긴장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다행히. 이거 뭐지? 아, 오케이. Dark 하나 어디 갔니? 한 마리 어디다 두고 갔어? 응? 여기 있다. 오케이. 오, 많다. 올. <laughs> 마컨을 배워야겠어요.
It is a good day to die.
뭐 타는 소리 들렸죠?
May I be of service?
옆탱으로 쟤를 옆포토로 뚫어보면 되지 않겠어요? 응.
It is a good day to die.
오케이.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옵저버. 뭐야? 나야? 너 살려야지. 럴커가 있는 소리가 들리는데? 아닌가? 일단 많다. 많아요. 살짝 빠지는 척하고 지짐이 이렇게 질투 nice. 한 번 더 지짐이 지짐이 이렇게. 여기도 지짐이. 오, 세네. 오케이. 열심히 한번 막아봤어요. 돈이 없어. 아, 너무 많이 뽑았구나. 오케이, 감사 감사.
Pylon 위치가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
Additional pylons.
다시 만들면 되죠 뭐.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5시?
Additional pylons.
모르겠어요. 저 두 번이나 지질하는데. 끝을 낼까요? 저는 7시에 끝을 내겠습니다.
Pylons.
감사합니다. 7시에 밀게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탈 와도 멈추는 거. Maelstrom, Maelstrom이라는 거 하는구나. Maelstrom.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잘 가요. 오케이, good.
Upgrade complete.
초록색 남았다. GG. <laughs> 좀 편하게 이겼네요. 근데 <laughs> 왜 다 나갔지?